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일일구 전도축제 마지막 합심기도 오 일째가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과 내일 두 번 기도하면 바로 일일구 전도축제 디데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기도한 만큼, 전도하고 수고한 만큼 은혜와 열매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기도에 참여하신 분들에게 오늘 댓글 미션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이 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초대교회 제자들을 사용했던 것처럼 이 시대 이 민족 위에 다시 한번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의 영이 살게 하시고 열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마다 기도 소리가 커지게 하시고 예배에 집중하게 하시고 교회마다 전도의 열매들이 나타나 부흥하는 교회라는 간증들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사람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능히 하시나니 믿음 가운데 역사하실 걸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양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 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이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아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온 천하에게 복음을 전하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주인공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 앞에 이 절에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같이 이르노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일을 행하십니다. 없는 걸 만들어내십니다. 창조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 기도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실 걸 믿습니다. 오늘 기도는 조금 더 강력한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전도 대상자들을 묶고 있는, 우리가 품고 전도하려고 하는 그 영혼들을 사로잡고 있는 어둠의 권세가 떠나가게 하시고, 묶여있는 모든 결박이 풀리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에 성령이 들어가 그들이 하나님을 찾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교회에 와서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친히 느끼고 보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힌 것은 뚫릴지어다. 막힌 것은 뚫릴지어다. 묶여있는 건 풀릴지어다. 우리가 함께 합심하여 강력하게 기도하는 이 첫 번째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영혼을 살려내려고 할 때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의 손아귀에 있던 마귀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영혼을 빼앗기지 않으려 온갖 결박을 아버지 하나님 온갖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을 때 주여 간절히 기도하오니 아버지 막혀있는 것이 뚫어지게 하시고 묶여있는 게 풀리게 하시고 더 풀리게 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풀어지게 하사 그의 영혼 속에 성령이 역사하시고 임하고 그의 영혼을 살려내 자유케 하는 역사, 아버지 하나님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듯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전도 대상자, 우리의 태신자, 아버지 우리가 초청하고자 하는 그 영혼을 사로잡고 있는 모든 어둠의 권세는 예수 이름으로 풀리게 하시고 뚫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막힌 것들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박이 풀어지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가 교회에 나왔을 때 아버지 마음에 감동이 있게 하시고 결단이 있게 하시고 내가 예수 믿어야 되겠다, 이제 함께 이 교회에 다녀야 되겠다라는 그 결단이 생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그의 마음을 감동하시고 무엇보다 성령께서 막힌 것을 뚫어내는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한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함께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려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 나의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들의 환경을 아버지의 모든 막힌 것이 뚫어지게 하시고 묶임이 풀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을 자유케 하여 주시어서 구원에 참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번째 기도입니다. 전도에 동참하는 우리 성도들, 전도를 위하여 마음을 다하고 기도하고 여러 모양으로 합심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과 땅의 복과 하늘의 복을 더하여 주옵시며 특별히 전도축제에 부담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 아버지 아프지 않게 하시고 우리 백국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있는 모든 질병, 아픔, 통증은 깨끗하게 사라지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성도들의 모든 부분이 강건하여 함께 예배하는데 방해되는 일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라고 우리 백국교회 성도들 그리고 전도자들을 위하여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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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전도를 위하여 기도하고 직접 찾아가서 전도하고 교회 나오라고 말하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영혼을 향한 간절함을 가지고 있는 우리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부담이 되거나 스트레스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전도에 대한 부담 때문에 또 예배에 대한 부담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부담감 때문에 마음의 스트레스를 받거나 몸이 아프지 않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우리 교회 성도들 아버지 육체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각종 질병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깨끗하게 치료되게 하여 주시고 완전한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랑하는 성도들 기억하여 주시고 슬픔과 우울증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염려, 근심, 초조, 낙심, 의심, 절망, 원망, 불평 모든 것이 예수 이름으로 제거되 떠나가게 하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육체의 연약함을 치료하여 주시고 위와 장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내장 기능을 깨끗하게 치료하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위통, 아버지 하나님이여
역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장염 모든 것 깨끗하게 해줄지어다.
아버지 주여 아버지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깨와 무릎과 허리와 관절 골수 뼈 마디마디의 모든 질병과 통증과 아픔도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고 관절기 호흡기 질환 아버지 하나님이여 코 비염 그리고 아버지 목감기 그리고 폐의 모든 기능들 예수 이름으로 깨끗하게 치료하시고 주의 보혈로 씻어주사 아버지 하나님이여 강건하게 하시고 모든 질병에서 깨끗하게 치료돼 예배에 막힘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멘.
은혜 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 기도 역시 예배를 위한 기도입니다. 하나님, 일일구 전도축제 예배, 하나님 우리가 준비한 것이 있지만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그 위에 성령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순서 순서마다 성령이 역사해 주셔서 성령께서 모든 예배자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보고 듣고 참여할 때 감동이 있고 기쁨이 있고 식사하는 모든 것까지도 모든 게 원만하게 잘 준비되게 하셔서 하나님, 하나님의 기쁨 영광 되게 하여 주시라고 우리 교회 예배와 일일구 전도축제 당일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해지기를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멘. 주여 아멘. 주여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주여 한 번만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일일구 축제 당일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아버지 예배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되 먼저 좋은 날씨와 좋은 하늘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여 성도들이 아, 또 사진 찍을 때도 아버지 기쁘게 찍을 수 있도록 바람도 잠잠하게 하여 주시고 맑은 날씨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여 단풍도 예쁘게 들게 하셔서 그 사진 참으로 아름다운 인생의 가장 행복한 사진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마음 열기와 유치부 프로그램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경배 찬양 아버지 대표 기도 그리고 준비된 말씀이 선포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새가족을 환영하고 또 헌금 시간 헌금 기도를 통해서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편견 없이 오히려 감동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며 다음 세대가 준비한 찬양과 아버지 하나님의 다음 세대의 모습을 보면서 백국교회의 소망을 보게 하시고 그들이 우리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기를 기, 바라고 기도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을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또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니 아버지 하나님, 예배 후에 이루어지는 교제와 식사 그리고 모든 준비된 선물들까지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전도 대상자들의 마음이 기쁘게 하시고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생명의 능력 안에서 우리 교회 예배가 능력 있게 하시고 복되게 하시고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 다음 세대에게도 함께하는 예배가 정말 유익이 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백국교회 일일구 전도 축제를 통하여 영혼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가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과 영혼 구원을 위하여 함께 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주여. 아멘.
아버지 하나님이여, 구일날 날씨를 좋게 하시고 환경을 좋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이 기쁜 마음으로 서로 양보하고 배려함으로
아멘. 주여.
새가족으로 온 모든 이들이 감동하는 그런 예배와 또 예배 이후의 모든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느 것 하나 부족함 없이 채워주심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